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두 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백사십팔 페이지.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두 절을 우리 큰 소리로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아버지께, 시작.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아멘. 크게 합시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아버지가 찾으시는 참된 예배자들. 아버지가 찾으시는 참된 예배자들. 이런 제목으로 우리 성령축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요한복음을 저녁에 강해하고 있는데 지금 우리는 요한복음 사 장 수가성 우물가에서 예수님과 한 사마리아 여인이 대화를 나누는 내용을 보고 있습니다. 우물가에서 예수님은 유대인이고 이 여자는 사마리아 사람, 서로 상종을 할 수 없는 사람인데 예수님이 먼저 말을 걸죠. 나 물 좀 다오. 목이 말라서 물 좀 한 잔 다오. 그래서 대화가 시작이 됐고, 대화는 우물물, 생수, 그 다음에 여인의 감춰진 남편의 문제, 즉 과거에 속하는 죄와 상처의 깊은 거를 쭉 말씀하시던 중에 이제 대화의 주제가 참된 예배로 넘어가게 됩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자기의 모든 것을 이렇게 알고 계시는 이 남자 예수님에 대해서 아, 선지자시구나. 그래서 뭘 물어보느냐? 어디서 예배를 드리는 게 과연 옳은 겁니까? 우리 사마리아 사람들은 조상 대대로 여기 그리심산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이 예배가 맞습니까? 아니면 당신의 유대인들이 예배의 유일한 합법적 처소로 주장하는 예루살렘이 참된 예배 장소입니까? 지금까지의 이 논쟁은 유대인과 사마리아인 사이에 올바른 예배 장소가 어디냐? 그리심산이냐? 예루살렘이냐? 여기에 집중돼 있었기 때문에 여인은 이 중요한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궁금했고 알아야 되겠고, 그러나 예수님은 더 이상 예배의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는 새로운 때에 주목을 해야 한다 예고하시는 거예요. 장소가 아니라 이 때가 온다. 때. 그러면서 하나님이 진정으로 기뻐하시는 예배의 본질이 뭔지를 선언하시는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합시다. 아멘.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
여기도 써있죠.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 여러분, 오랫동안 유대인들과 사마리아인들 모두는 예배를 어떤 특정한 장소에서 드리는 게 중요하다. 성경에 강조되고 있는 부각되는 예루살렘이다. 아니면 그리심산이다. 제사 예배를 예루살렘에서 해야 맞다. 아니야, 그리심산이야. 그래서 절차에 따라 이상 없이 그 장소에서 진행된 예배, 제사 예배는 무조건 하나님이 받으신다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너 예루살렘에서 예배했니? 어, 그럼 됐어. 그리심산이야? 아유, 잘했다. 우리에게도 그런 생각이 익숙하지 않습니까? 주일날 교회에 와서 예배 시간에 참여를 하면 우리는 주일 성수를 했다, 신앙의 기본 의무를 잘 이행했다 자신하는데, 여러분, 똑같은 자리에서 가인과 아벨, 형과 동생이 제사를 올려드렸어도 가인의 제사는 거부당했고 아벨의 제사만 열납된 사실을 기억한다면 하나님 앞에서는 그냥 예배를 드리는 형식과 표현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가인, 아벨 다 예배 드렸습니다. 자기의 제물을 드렸습니다. 근데 하나님 앞에서는 드려지는 보이는 걸로만 예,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예배는 예비군 훈련처럼 남자들은 군대 갔다 와서 또 예비군 민방위 해야 되는데, 예비군 훈련 그것처럼 그냥 형식적으로 어떤 특정한 장소와 시간에 참석하기만 하면 오케이, 수고 많으셨어요, 합격, 하기 싫은 숙제를 마치는 의무 이행 사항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비군 훈련 싫어요. 근데 가야 돼. 그것처럼 예배 몸만 와 있으면 어이구 왔구나, 합격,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또 반대로 예배는 여러분, 내가 좋아해서 내가 은혜를 왕창 받는 거를 주 목적으로 삼는 나를 위한 자리도 아니라는 겁니다. 어? 목사님, 은혜 받으러 예배 드리는 거 맞잖아요. 물론 좋아서 예배를 드리는 게 맞죠. 은혜를 받으며 예배 드리는 게 좋죠. 싫은데 억지로 몸이 건조하게 예배 드리는 것보다 내가 좋아해서 은혜 받으며 예배 드리면 좋지만, 중요한 거는 내가 예배 중심이 되고 내가 받는 은혜가 예배의 최고 목적이 되면 거기에는 큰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나는 은혜 받으려고 왔는데 여러분, 예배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배는 일차적으로 나를 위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겁니다. 아멘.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이 찾으시고 받으시는 특별한 헌신이기 때문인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예배를 명하시니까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오늘 요한복음 본문에서 예수님은 이제 새로운 예배의 때가 이렇게 된다 말씀하십니다. 새로운 때가 온다. 예, 그리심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어떤 특정한 장소가 특별히 거룩하다 불리고 거기에서 드려지지 않으면 예배가 열납되지 않는다는 율법주의적인 고정관념은 폐기 처분되는 새로운 예배 역사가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이제는 새로운 시대가 온다.
주님이 오시면 새로워지는 거예요. 주님은 은혜와 진리이기 때문에 그분이 오시면 바뀝니다. 그 새로운 예배의 핵심은 뭐냐? 두 가지입니다. 첫째, 하나님 원하시는 새로운 참된 예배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대면하며 섬기는 예배라는 거예요. 아멘. 새로운 예배가 뭐냐? 하나님 아버지를 예배하는 거예요. 누가복음에 나오는 탕자의 이야기를 보면 둘째 아들은 아버지로부터 유산을 넘겨받은 후에 먼 나라 가서 허랑방탕하다가 굶어 죽기 일보 직전에 깨닫고 아버지께 돌아옵니다. 아버지를 떠났다가 돌아옵니다. 반면에 첫째 아들은 늘 아버지 집에 함께 거하며 아버지를 위해 열심히 일을 했지만 원망 불평이 가득했고 불행했습니다. 저 나이, 어? 저, 어, 고, 저 뭐라 하죠? 저, 저 인색한 자린고비 같은 노인네 이러면서 아버지를 막 미워했던 거예요. 두 아들이 전혀 다른 신앙과 삶의 그룹을 대변합니다. 둘째 아들은 세리와 창녀같이 떠나갔던 불쌍한 자들, 첫째 아들은 바리새인같이 경건한 자. 근데 공통점이 뭐냐? 둘 다 아들이 아버지를 몰랐어요. 그리고 아버지를 사랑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버지를 모르고 사랑하지 않아서 도망가 버리고, 아버지를 모르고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옆에 있으면서도 원망하고 미워하고. 오늘 이 예배를 드리는 당신에게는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생각하며 예배합니까? 저 하늘 어딘가에 계신다고 누군가가 말해주는 막연한 분일까요? 하나님은 저기 계시대. 아, 그런가 보다. 아무리 기도해도 듣, 듣지 않으시고 내 삶이나 세상과 별 상관이 없는 있으나 마나 한 분. 어리석은 자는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예배 때 하나님 해놓고 삶에서는 하나님 생각을 안 해. 여러분, 아니면 하나님이 계시고 역사하시는 것 같은데 그분이 내가 조금만 뭐 잘못하면 벌 주려고 항상 벼르고 계시는 무서운 분인가요? 내게 뭔가 안 좋은 일이 딱 생기면 즉시 드는 생각이, 아, 내가 얼마 전에 좀 전에 이런 나쁜 일을 해서 하나님이 치시는 거구나, 벌 주시는 거구나. 여러분, 그렇게 두려움을 주는 분이 하나님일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하나님을 하나님을 나, 사랑하는 나의 하늘 아버지, 우리의 아바 아버지로 대면하는 참된 자녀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 하나님을 아바라고 부르셨어요. 아바. 아람어 이 아바라는 단어는 우리말 아빠처럼 어린아이의 입에서 나오는 친밀함의 호칭입니다. 어른이 되면 우리가 아빠 안 그러잖아요. 아버지, 그러다가 이제 아버님. 예, 그거를 예의라고 하지만 관계는 멀어지는 거예요. 어린아이 때는 아빠 그러면 아빠한테 달려가서 안기고 수염도 만지고, 어린아이 때는 친밀해.
예, 경건한 유대인들이 야훼, 여호와라는 하나님의 이름을 절대로 입 밖에 내지도 못하고 글로 쓰지도 못한 것과 달리, 그래서 그들은 아도나이라는 걸로 씁니다. 주라는 말로. 예수님은 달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충만한 마음속에 영원히 거하시는 아들로서 아버지를 우리에게 나타내시는 분이에요. 아버지가 누군지를 나타내시고 그분을 아바라고 이 땅에서 부르셨으며 우리에게도 아바라 부를 수 있는 특권을 주시는 게 예수님입니다. 아멘. 하나님을 마음껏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를 줄 알아야 돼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 아빠, 아빠, 이게 계속 우리 입에서 나와야 돼요. 아빠를 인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이신 그분께 나아가는 게 뭐냐? 참된 예배라는 겁니다. 오늘 아버지께로 나아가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 원하시는 새로운 참된 예배는 하나님 아버지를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 영과 진리라고 되어 있지만 옛날의 번역에는 신령과 진정으로 이렇게 예배한다 표현이 되어 있었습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그런 표현이 익숙할 수 있어요. 신령과 진정으로, 이 말은 예배를 드리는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집중되는 진심 가득한 마음이어야 한다. 신령과 진정, 이거는 뭐냐? 우리의 마음이 다 주를 향해야 한다. 이런 뜻으로 이해가 되는데, 물론 그런 마음의 태도가 중요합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다 해야 돼요. 맞아요. 하지만 영과 진리, 프뉴마, 그 다음에 알레테이아, 이거는 뭐냐? 그거는 영으로, 즉 성령을 통해서, 또 진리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니면 진리의 영이고 진리로 인도하시는 성령을 통해서, 해석이야 여러 가지가 되겠지만 아무튼 중요한 게 뭐냐? 예수님, 성령님의 함께 하심과 역사하시는 게 항상 모든 게 중, 모든 것의 중심이 되고, 그래서 참된 은혜와 능력이 넘쳐나는 게 예배에서 가장 중요하다는 걸 강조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니다. 영과 진리는, 크게 합시다. 영과 진리는 성령님과 예수님이 은혜와 능력을 부어주시는 것이다. 아멘. 여러분, 예배를 잘 준비를 해야죠. 정말 잘 이렇게 준비를 해서 어떻게 하느냐? 이전에 보면 완벽한 진행을 선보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유명한 교회 예배 준비하는 걸 봤더니 종이에 다 써 있어요. 일 분 단위로. 일 분 기도, 뭐 삼 분 기도, 그 다음에 조명 몇 초, 음악 이거 쫙 해서 이걸 보고 제가 처음엔 충격을 받았어요. 이야, 이거 완전히 방송국, 방송국 같구나. 대단하다. 처음에 든 생각은 대단하다. 와, 멋있다. 근데 여러분, 그렇게 다 순서를 치밀하게 짜고 시간 체크하고, 예? 여기는 불 켜고 여기는 불 끄고 짝짝짝 이렇게 해놓으면 의도한 대로 여러 가지 효과를 얻을 수 있죠. 의도한 대로 다 진행이 돼요. 그러나 너무 인간적인 게 가득한 예배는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기가 어려워요.
여백이 없으면 하나님이 일하실 틈이 없어요. 일 분 딱딱딱 체크해서 그대로 진행이 돼버리면 성령께서 역사를 못한다는 거예요. 왜? 인간이 다 짜놨으니까. 그리고 여러분, 사람이 드러나기가 쉽고 예수님이 드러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거 누가 짰어? 이야. 이거 누가 했어? 이야. 사람이 드러나요. 여러분, 예배는 음악회나 뮤지컬, 인간을 위한 행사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찬양을 했습니다. 찬양을 위해 고민하고 기도하고 콘티를 짰죠. 근데 찬양은 우리 좋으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나 그 찬양 좋아해요. 아, 누구 좋아하라고 찬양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찬양은 인간의 행사가 아니라 예배는 하나님을 살아계신 아바, 아버지로 사랑하며 섬기는 헌신인 겁니다. 가장 순수하게 사랑하는 거, 가장 집중적으로 사랑을 표현하는 거, 영광 돌리는 게 예배라는 거예요. 아멘. 지금 여러분 예배 드릴 때 다른 거 안 하잖아요. 못 하잖아요. 집에서 설거지하면서 뭐 할 수 있고, 하지만 다른 행동을 멈추고 온전히 집중하는 게 예배라는 거예요. 하나님만을 사랑한다고 표현하는 게 예배. 그런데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란 말이에요. 영이라고요. 그래서 그 하나님과 주파수가 맞는 예배는 성령님이 역사하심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은혜와 진리가 능력 생명으로 흘러 넘치는 살아있는 예배, 움직이는 예배, 영적인 예배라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모든 것, 외적인 것, 배후가 더 중요한 거예요. 아멘. 여기에 몇 명이 모였느냐, 누가 어? 어떤 유명한 분이 찬양을 했느냐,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게 그 배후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는 거예요. 아멘. 예. 이렇게 말씀을 나눌 때 여러분, 성령이 역사하셔서 예수님이 드러나야 되는 거예요. 아, 오늘 목사님이 힘있게 설교하네. 목사가 보이면 안 되고 예수님이 드러나야 되고, 찬양하고 기도할 때도 성령이 역사하셔서 예수님이 찬양과 기도의 중심이 되셔야 하나님 아버지가 기뻐하시고 영광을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식하십시오. 그분이 지금 보고 계세요. 그분의 영광을 위한 겁니다. 세상의 쇼, 파티, 행사장에도 열정과 기쁨이 넘칩니다. 예, 유명한 뭐 싸이라는 가수가 뭐 음악회를 하면 난리가 나. 열광의 도가니. 그런데 인간의 힘과 자원으로 만든 건 금방 사라져버립니다. 술 먹고 기쁜 거 잠깐이듯이 인간이 만든 거는 금방 사라져요. 하지만 성령님이 역사하시고 예수님이 중심이 되시는 예배의 능력은 하나님께 일단 영광이 될 뿐 아니라 우리의 삶에도 근본적이고 지속적인 변화를 열매로 가져오기에 우리는 여러분, 아버지가 간절히 찾으시는 그 예배자, 참된 예배자가 되기를 힘써야 할 줄 믿습니다. 아버지가 찾으시는 거예요.
예배자를 찾는다. 내가 기뻐하는 예배자를 찾는다. 아멘. 오늘 이 성령 축제를 통해서 당신이 그런 예배자로 부르심을 받고 일어나서 빛을 발하기를 축원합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성령과 진리 예수 그리스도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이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순복음부평교회 예배, 영과 진리의 예배가 넘쳐나기를 축원합니다. 예배 소문이 나고, 아멘. 인간은 다 사라지고 예수님이 드러나시고, 예, 우리 순복음부평교회 안에 아버지가 찾으시는 그 예배자들, 기도자들, 헌신자들이 많이 세워져서 하나님이 약속하고 계시는 부흥의 새 역사, 부흥이 다시 일어나야 돼요. 아멘 합시다. 아멘. 진짜 부흥이 일어나야 돼요. 역전돼야 돼요. 마귀가 무너져야 돼요. 그거를 여러분 준비하고 앞당기는 예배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 문과 길을 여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